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슈 헐크의 첫 번째 시즌 마지막 편이 지난 10월 13일 목요일 공개되었는데요 상당히 충격적인 틀을 벗어나도 한참 벗어난 결말을 보여줬습니다 2008년에 영화 인크레더블 헐크에서 사무엘 스턴스 박사처럼 우연한 사고로 그녀의 상처에 배너의 피가 들어가고 헐크가 되는 제니퍼 월터스 하지만 슈퍼 히어로가 되지 않으려는 그녀 경제적인 문제라는 현실적인 면을 고려하기도 하지만, 드라마 첫 장면에서 나왔듯, 책임감 없이 힘을 사용하는 것이 문제인 걸 아는 부분도 헐크로 살지 않으려 하는 이유인 듯 합니다. 그렇게 제니퍼로서 변호사의 삶을 유지하려 했지만, 법정에 들이닥친 타이타니아의 습격으로, 어쩔 수 없이 그녀는 세상의 헐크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고, 이후로 직장에서 잘리고, 제너로서 살고자 발버둥 치매도 불구하고 방황하고, 방황하다. Like <laughs> 시얼크를 원하는 세상에서 <laughs> 세상에 휩쓸리듯 시얼크로서 살게 되지만 변호사와 슈퍼히어로의 이중생활을 먼저 겪은 멘토를 만나 <laughs> 제니퍼와 시얼크의 <시어크로서의> 삶을 <laughs> 모두 살고자 하는 동기를 얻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상식에 참석하게 된 그녀 o 상에 올라가 소상소감을 하는데 그녀의 뒤로 공개되는 그녀의 사적인 영상 그리고 그곳을 난장판으로 만들곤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녀의 이야기였는데, 보통의 슈퍼히어로 스토리, 특히 첫 번째 이야기의 메인 빌런은 비슷하거나 같은 능력을 가진 빌런인 경우가 많은데, 그런 클리셰대로 최종 빌런 헐크킹이 등장하지만, 그녀는 클리셰를 거부하고, 극을 빠져나와 제작진을 찾아갑니다. 여러 사람이 둥글게 앉아 집단 지성을 만들어내는 현장이 아니라 새로운 의견을 내려는 슈얼크의 말을 묵살하고 케빈이 제시한 방향성을 따라가는 집단 사고를 하는. <laughs> 그들의 모습 케빈을 만나러 간 그녀 파이디라는 성을 가진 케빈 이 아닌 쉴드 마냥 야구로 짜맞춘 케빈이라는 이름의 AI였고 AI가 구상한 결말 이번 드라마에 나온 능력자들이 한데 모여 액션신을 펼치다 빌런에게 승리하는 결말이 아니라, 그녀가 두 개의 삶을 살 방법을 찾게 되자마자 나락으로 떨어진 이야기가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다며, 클리셰에 해당하는 요소나 개연성 없는 요소를 없애고, 자주 나오는 어두운 배경도 밝게 하고, 그녀가 원하는 대로 바꿔주고도 이전 이야기들에 대한 불만을 주절주절 털어내는데. 케빈은 okay, -2 -2 -2 다시는 그녀가 개입 못하도록 하고 이야기 속으로 돌려보냅니다. 헐크킹과 어보미네이션에게 죗값을 치르게 한후 마지막 인터뷰 장면에서 you oh. 변호사와 슈퍼히어로의 삶을. 모두 택할 것임을 암시하고 일자리를 되찾는 결말로 끝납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마지막 편 공개 이후 이번 드라마에 대해 호불호가 많이 갈리게 되었고 이런 시도를 할수 있다는 것 자체가 흥미로울 수 있지만 케빈을 만나고 돌아갔을 때 오도막이 아니라 뜬금없이 체포되고 있는 상황이라 매끄럽지 않게 끝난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결말에 대해서는 부로 여론이 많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결말을 다시는 시도하지 않을 듯하고, 전반적인 내용에는 비현실적인 세계에서 현실적인 그녀의 고민이나 문제로 인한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요. 경제적 문제를 말하며 히어로를 하지 않으려 하고, 그 경제적 문제에 대한 가족들의 시선과 위축되는 그녀의 마음이나 그녀를 대하는 따뜻한 부모님의 모습, 여성 히어로에 대한 비판 여론이나 가짜뉴스, 그리고 짝을 찾으려 방황하지만 결국 혼자가 되고, 다른 이들에게 위로받기도 하는 다소 현실적이고 일상적인 일들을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화를 통해 이야기했듯 실제로는 투자자의 의견이나 대중의 요구 등을 반영했겠지만 작중에서는 AI의 알고리즘에 따라 만든 획일화된 결말로 이어져야 하는 상황에서 다양성, 작품성을 원하는 제작진의 방향성을 그녀가 대신 말하며 결말을 비틀어 버립니다. 빌런으로부터 세상을 구하는 히어로의 이야기라는 스토리 구조를 토대로 다양하게 접근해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이어온 마블이지만 현실의 문제나 일상적인 이야기를 담거나 다양한 삶을 조명하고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창의적인 결말을 추구하기도 하지만 모두를 만족시키기엔 갈 길이 먼 듯합니다. Gold. Devil. I'm daredevil. 지금까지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쉐얼크의 리뷰였습니다 l I'm 록에빈공 e 남으시면 구독 부탁드리 r 습니다 감사합니다